여러분 반갑습니다. 아이고, 또 춥다가 또 따뜻해졌다가 우리나라 기온이 예, 사만사온, 그 중에서도 남부지방은 음, 며칠 동안 음, 따뜻합니다. 아, 그 틈을 타서 이렇게 다육이들이 예, 꽃을 피웠네요. 이 아이는 미파라는 아이예요. 평소에는 별 매력이 없는데 꽃이 굉장히 화사하고 어, 자기 얼굴보다 더 큰 꽃을 이렇게 피워주네요. 이거 보세요. 얼굴이 안 보일 정도로 꽃을 피웠죠. 가지 잘라진 아이 옆에 작은 콩분에 심었더니 이렇게 또 같이 꽃을 피워주니까 이 겨울에 베란다가 환해지는 느낌입니다. 아, 지난 아, 주말에 가서 이제 대충 이제 거의 월동, 남부지방 월동 이제 와야 월동 별거 없지만 대충 거의 정리를 끝냈고요. 또 뭐 짬짬이 또 가서 정리를 해야죠. 뭐. 좀 사랑채, 사랑초의 계절답게 사랑초들이, 오늘 프릴 사랑초인데 굉장히 사, 그 풍성하고 예쁘죠. 어, 꽃이 많이 피면, 어, 엄청 예쁠 것 같아요. 아, 남부지방이지만 이제 국화도 거의 끝물이고 해서 국화들을 이렇게 잘라서 삽목을 했습니다. 꽃도 볼 겸, 어, 들여놓으면 한참 꽃이, 예, 오래 가요. 그래서 또 이 일반 국화보다 약간 독특한 애들은 이렇게 삽목을 많이 했습니다. 여러 가지. 어, 요 아이도 했는데요. 어, 이제 꽃이 거의 지고 있어서 꽃 정리를 해줘야 될 것 같습니다. 아, 그대로 해도, 어, 잘 내리더라고요, 뿌리가. 그래서 지금, 어, 삽목해 놓으면 또 잎에, 잎이 싱싱한 아이들이라 아마 잘, 에, 뿌리 내려줄 걸로 생각이 되고요. 이 아이 좀 보세요. 이 아이가 얼마나 노지에서 키가 엄청 컸어요. 여러 꽃들 사이에서 햇빛 보려고 키가 컸겠죠. 근데 제가 이제 일부는 잘랐어요. 근데 키가 한 오십 센티미터, 한 육십 센티미터 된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어, 묶어서 이렇게 <laughs> 어, 한쪽에 들여놨는데 꽃이 많이 맺었어요. 꽃, 이 꽃이 굉장히 예쁘죠. 이 속 좀 보실래요? 그래서 이, 이 꽃 좋아하는 사람들이 많답니다. 그래서 자르지 않고 이 아이는, 어, 꽃을 보고 있습니다. 들여놓으니까 꽃을 피워주고 있네요. 요, 또 부러진 아이는 이렇게 꽂았어요. 어, 십 센티미터 이 포트분에다가 이렇게 심었는데 생생하죠. 한 일주일 넘었거든요. 이제 싱, 싱싱한 거 보면 아마 뿌리를 잘 내려줄 것 같습니다. 드리면서 이 목사랑초도, 음, 목사랑초도 굉장히, 음, 삽목이 잘 돼요. 그래서 이 아이들도 뚝뚝 잘라서 꽂아놨더니 또 꽃이 이렇게 예쁘게 <laughs> 활짝 웃고 있습니다. 완전히 국화들이 완전히 사그러들기 전에 이렇게 잘라서 꽂아두면 바로 삽목이 되거든요. 이 늦가을에도 이거 보세요. 꽃잎이 싱싱하죠. 꽃도 굉장히 오래가고, 어, 꽃잎도 삽목도 하고 일석이조입니다.
여기 보세요. 얼마나 오래 가는지. 여기는 얘, 얘는 한 이 주 정도, 어, 된 것 같은데 꽃이 여전히 예쁘게, 예, 피어 있고요. 향기도 가득하답니다. 어, 요런 아이들도 삽목해놔서, 어, 지금 일찍, 예, 봄에 내다 심으면, 어, 국화 부자 되겠죠. 예, 폼폼 국화들도 제가 잘라서 이렇게, 예, 작은 포트에 이렇게 꽂았어요. 그럼 꽃이 굉장히 오래 가고, 또 베란다는, 음, 이렇게, 예, 딱 이게 밀폐된 공간이잖아요. 그러면 이제 베란다 들어오면 굉장히 국화 향기가 좋답니다. 이 아이 보세요. 데모르포세카. 삽목해 놓은 상태에서도 이렇게 <laughs> 제가 꽃이 아까워서 안 잘랐거든요. 꽃대 맺어가지고. 그랬더니 이렇게 싱싱하니 꽃을 이렇게 피워주고 있답니다. 꽃 완전히 시들기 전에 약간 이제 남부지방 같은 경우는 굉장히 꽃들이 오래 가죠. 오래 가니까 아, 서리 내리기 전에, 예, 이렇게 잘라서 삽목하면, 아, 굉장히 삽목도 잘 되고, 어, 꽃들도 오래 보고, 어, 너무 좋죠. 아이고, 이, 이 바람개비 사랑초 좀 보세요. 요 뒷모습이 굉장히 예뻐요. 요 보이죠? 이렇게 오므리는 순간이라 이렇게, 예, 이렇게 감겨져 가는, 음, 모습이 예쁘고요. 어, 해질녘 되니까 벌써 이렇게 <laughs> 오므리고 있습니다. 활짝 한 삼십 분 전에만 해도 활짝 웃고 있었거든요. 근데 이제 사랑초들은 저녁 되면 거의 오므리는 애들이, 입을 닫는 애들이 대부분인데요. 요 입을 닫아도 예쁜 바람개비 사랑초예요. 아, 이 화사한 뒷모습 좀 보세요. 햇빛 보겠다고 다, <laughs> 전부 다 창 쪽으로 보고 있습니다. 아, 이 핑크색도, 어, 굉장히 꽃을 많이 피워주니까 좋은 것 같아요. 고개를 돌렸는데 너무 이쁘고 사랑스럽죠. 아, 이 사-, 사랑초는 제가 이름도 까먹었는데 굉장히 꽃이 커요. 다른 꽃들에 비하면, 음, 세 배, 네 배는 꽃이 더 큰 것 같아요. 작은 나팔꽃 정도의, 예, 크기로 피어서 더 화사한 것 같습니다. 꽃도 일찍 피워주고 그러네요. 이 아이는 토끼기, <laughs> 토끼기랍니다. 아, 또 우리 꽃동생이 또 제게 나눠줘서 이렇게 예쁘게 꽃을 보고 있답니다. 아이고, 꽃이 부러져서, 아유, 아까워, 아까워. 이 베란다에 많이 걸려 있으니까, 아, 부러졌습니다. 아, 월동이 장난이 아닙니다. 겨울에는 죽이지만 않고, 어, 살리면 된다 주의라지만 이 사랑초들이 있어서, 어, 고맙고 이쁘죠.
아, 날씨가 너무 좋아서 창문을 활짝 열었습니다. 그리고 그 틈을 타서 다육이들을 창틀 바깥으로 살짝이 내놓고 해바라기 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힘들어했던 싹소롬, 하얀 삭소롬이에요. 여기 보면 보라 삭소롬에 비해서 사이즈가 굉장히 작습니다. 이 보라 삭소롬은 꽃도 커요. 거의 두 배 정도 사이즈 크기가 나는 것 같아요. 차이가. 이거 보세요. 작죠? 어, 흰색이나 이 기본 보통 꽃들이 기본 꽃들보다는 음, 독특한 애들이 잘 안 크고 <laughs> 꽃도 작고 그러더라고요. 이 흰색이 굉장히 정말 흰색이죠. 굉장히 조그매요. 성장세도 느리고 그래도 죽지 않고 어, 번식 많이 했습니다. 얻어 키우는데. 아, 골든 애니버서리예요. 이 아이가 굉장히 기특하고 어, 여름에도 강한 것 같고 어, 꽃도 예쁘고 그래요. 잎장도 약간 아, 노란빛이 이, 도는 것이 이, 다른 아이들하고 어, 구분이 되죠. 이 아이 보세요. 퍼플이 애플하고 하네요. 이름이. 아, 생소한 이름인데요. 살몬색으로 어, 이 색깔 좋아하시는 분들 참 많죠. 어, 예뻐요. 그리고 이 아니타예요. 아니타. 꽃이 너무 사랑스럽죠. 정말 미니, 미니 장미처럼 예쁩니다. 시들었는데 시드는 꽃은 제가 땄어요. 그래도 이 세 개 남아서도 너무 예쁩니다. 아이고, 축장 꽃이 활짝 폈었는데 그 사이 이렇게 오므리고 있습니다. 와, 오랜만에 다육이 한번 비춰볼까요? 예쁘죠? 그 여름을 힘들게 견딘 보람이 있습니다. 우리 꼬맹이 다육이들 보세요. 여름에 잘 지냈습니다. 요 꼬맹이들은 하나 좀 창틀에서 자랐는데요. 하나도 죽지 않고 이렇게 얼굴도 깨끗하니 완전 노지보다 창틀 정도에서 키워주는 것이 다육이들 얼굴이 조금 덜 거칠고 어, 이쁜 것 같아요. 보세요. 요 콩분의 아이들은 바깥으로 내지 않고 창틀에 이렇게 거치대처럼 해서 어, 키웠는데 다 얼굴이 깨끗하고 예쁘죠. 원종 복랑도 이 콩분에서 잘 자랐습니다. 아, 이게 또 <laughs> 겨울 동안 어, 베란다 안에서 저에게 기쁨을 줄 아이들이랍니다. 이 아이들도 다 떨어진 아이들 이렇게 다 꽂아놨습니다. 아, 그리고 우리 화사한 우이엽 좀 보세요. 우이엽이 이 가격이 좀 있어요. 그래서 제가 아, 대품을 사지 않았고요. 큰 거 안 샀어요. 보통 만 원 이상씩 막 그렇게 가잖아요. 저는 오천 원짜리 소품 사서 한 일 년은 키웠습니다. 한 일 년 정도는 꽃을 못 보고 <laughs> 키우기만 했어요. 어, 그래서 원래 이렇게 꽃을 많이 피워줬습니다. 아이고, 이제 키운 보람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아이들이 순, 순둥순둥하니 잘 커요. 잘 크고 자구도 잘 달거든요.
어, 이 꽂이도 되고요. 어, 요거 자구 떼서 키운 거 제가 보여드릴게요. 굳이 비싼 거 사지 마세요. 자구 떼서 키운 아이가 이거 십 센티미터 포트거든요. 또 거기서 자라가지고 또 이렇게 꽃을, 어, 꽃대를 많이 물었잖아요. 요거도 또 옆에 또 자구를 이렇게 달고 있어요. 이거 보세요. 자구 단 거 보이시나요? 보이죠? 어, 아주 굳이 큰 거 비싸게 사지 마세요. 요 아이들은 그냥 작은 소품, 어, 뭐 일 년 넉넉 잡고 일 년 키우면 대품 됩니다. 아, 꽃도 예쁘게 피고요. 이러면 새끼 쳐가지고 제가 돈 벌었나요? 아, 아마릴리스 꽃대가 네 개 달렸는데 드디어 이제 세 개째 피었습니다. 라인이 참 예쁘죠. 백합처럼, 음, 완전히 백합 느낌입니다. 이 아이는 제일 일찍 핀 아이라 약간 힘이 없긴 해도 아직도, 어, 예쁘죠. 이렇게, 이렇게 세 개. 어머, 이거 보세요. 얼마나 예쁜지. 네, 만지기가 <laughs> 겁이 납니다. 혹시 떨어질까봐. 어, 페리카나 부리처럼 마지막 봉우리도 이렇게, 예, 부풀리고 있습니다. 이 아이 밖에서 여름을 지났어요. 여름 지나고 이제 들어오기 전에 이렇게 꽃봉오리 상태로 들어왔거든요. 베란다로. 베란다에 들어와서 꽃 피웠는데 굉장히 거의 제가 조금 일찍 들었어요. 거의 한 달 정도, 어, 된 것 같아요. 이 꽃잎, 뭐, 이 꽃봉오리 올린 지가 꽃 피우는데 굉장히 오래 가던데 이제 꽃 피고 나서도 굉장히 오래 가네요. 너무 예쁘죠? 너무 예쁘다. <laughs> 아마릴리스예요. 오늘은 예쁜 아마릴리스, 어, 함께 보면서 영상 접도록 하겠습니다. 이 겨울 동안 또 저희 구름이네 빽빽한 베란다 구경 자주 와주세요. 저도 아, 이쁜 아이들 그 또 꽃 키우는 이야기 많이 많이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아, 감기 조심하시고요. 어, 늘 고맙고 감사합니다.